And now the end is near, and so I face the final curtain. My friend, I'll make it clear. I'll state my case, of which I'm certain. I've lived a life that's full. I've traveled each and every highway, and more, much more than this, I did it my way. Regrets, I've had a few, but then again, too few to mention. I did what I had to do. I saw it through without exemption. I planned each charted course, each careful step along the byway, and more, much more than this, I did it my way. Yes, there were times, perhaps you knew, when I bit off more than I could chew, and through it all, when there was doubt, I ate it up, then spit it out. I grew tall with it all and did it my way. I've laughed, I've loved and cried. I had my fill, my share of losing. And now, as tears subside, I find it all so amusing to think I did all that, and may I say, not in a shy way. No, no, not me. I did it my way. For what is a man? What has he got? If not himself, then he As not to say the things he truly feels, and not the words of one who kneels. The record shows I took the blows and did it my way. My way.
저는 바보 똑똑이입니다. 이런 제 자신을 저는 바보 똑똑이라고 부릅니다. 바보 똑똑이는 바보스럽지만 똑똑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양보와 배려에 대해서는 바보처럼, 일에서는 똑부러지게 빈틈없이 해내는 사람이 바보 똑똑이입니다. 바보 똑똑이는 돈을 움켜쥐고 있지 않습니다. 필요할 때 아낌없이 과감하게 돈을 씁니다. 바보 똑똑이야말로 진정한 부자입니다. 그것은 제가 추구하는 인간형으로 바보 똑똑이로 살면 마음이 너무 편합니다. 우리가 불안한 것은 경쟁에서 이기려 하고 뒤처질까봐 내쳐질까봐 두렵기 때문입니다. 이런 마음은 아무리 꽁꽁 숨기려 해도 남들도 다 압니다. 다만 말하지 않을 뿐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면 적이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바보 똑똑이로 살면 내 편이 많아집니다. 바보 똑똑이는 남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오늘도 양보하고 베풀고 나누면서 참 잘 살았다고 나를 칭찬하고 격려합니다. 바보 똑똑이는 남에게 평가받지 않고 스스로를 인정합니다. 밥을 사고 양보하고 베풀고 나누고 경청하고, 이것이 바보 똑똑이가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바보 똑똑이 심상돈은 행복합니다.
인생의 소중한 5가지 절대 무한가치. 먼지처럼 작은 일에도 감사하다는 생각으로 살다 보니 매일매일 감사할 일이 별처럼 쏟아집니다. 심지어 사업이 잘 안 풀릴 때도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늘 승승장구하며 안일해지고 나태해질 수 있는데 종종 찾아오는 위기로 긴장의 끈을 다시 조이게 하고 빡빡했던 저를 다시 기름칠해서 새롭게 나아갈 계기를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가 저는 일단 개콘 역사를 통틀어서 가장 1등인 것 같습니다. 심현섭 씨의 어떤 그런 인기 면에서도 1등이고 그만큼 정점을 올라간.
사바나의 아침을 가장 역대 개콘 코너 중에는 최고로 재밌지 않았나.
레전드 1은 바로 사바나의 아침이 되겠습니다. 심현섭이 추장으로 나와서 부족민들과 애드립 개그를 선보이는
새가 듣고 그 저녁에는 우리 쥐가 저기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튼 저 귀가 정말 중요합니다. 귀가 간지럽지 않냐? 뭐 그런 얘기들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하는 얘기야.
네, 그 사람 유튜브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 네. 우리 심상돈 아재님 저희 그 작은 아버지입니다.
네.
많이 사랑해 주시고 27일 날 감사합니다. 많이 와주세요. 6월 27일 3시입니다.
네.
스타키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스타키 화이팅!
예.
자, 박지성 달려갑니다. 박지성! 박지성! 자, 박지성! 자, 프리킥!
반칙이죠.
아, 이겁니다. 자, 기회입니다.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골과 연결이 된다면 분위기는 완전히 대한민국이에요.
그럼요.
자, 좋은 기회입니다. 슛!
이천수! 동점골이에요! 이천수!
네!
오른발 1코트 기가 막히게 감아찼습니다. 이천수.
바로 이거죠!
지난해
그렇지. 예.
원래 작은 고추가 맵다.
네.
저런 이제 작은 거인이 힘을 이제 저도 이제
그래 키가 큰 당신은 아니었잖아요.
예, 저도 이제 다른 이제 유럽 선수는 워낙 크니까 그걸 이겨내려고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네. 하은 양도 같이 해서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아, 아닙니다. 정말 오늘 하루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책 제목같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친구에게 급히 연락 왔어. 네가 다른 여자와 있다고. 떨리는 마음으로 너의 전화번호 눌러봤어. 아무 말 말고 전화 받아.
내 번호 끄니 왜 안 받아? 전화도 울고 나도 울고. 아무 말 말고 전화 받아. 내 번호 끄니 왜 안 받아? 전화도 울고 나도 울고 할 말
이 얘기를 했고 아까 우리 저기 이천수 선수도 악동이라 저도 비슷한 <laughs> 악동이라 이제 바보 똑똑이었습니다.
라라라라라라.